배달 대행업체 사장이 배달 노동자를 마구 폭행해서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는데요. 배달비 문제 때문이었습니다. 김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등이 벌겋게 됐습니다. 몽둥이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. 코와 눈 주변도 검붉게 변했습니다. 경기도 남양주에서 배달 기사로 일하는 40대 조모 씨. 지난달까지 일하던 배달 대행업체 사장 김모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배달비 문제 때문이었습니다.
장거리에 속하는 한 3.5km 이상의 배달을 수행했는데도 불구하고 2.4km로 표기가 되어 있고 2.4km에 대한 금액이 프로그램상에 찍혀 있어서
실제 배달한 거리보다 적은 거리에 해당하는 금액을 받았다는 게 조 씨 주장입니다. 조 씨는 이런 일을 여러 번 당했다고 말합니다.
하루에 뭐 평균 에서 60개 정도 잡는다고 하면 한 20, 30건은 그러진 않을까.
기사는 사장에게 자료를 요구했습니다.
배달을 수행한 자료를 주면 다른 기사들하고만 비교해도 쉽게 알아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자료를 제가 달라고 요청을 한 것이고요.
이 과정에서 말싸움이 시작됐고 남성은 이곳 피해자 집 앞까지 찾아와서 나무 몽둥이로 마구 때렸습니다.
한 2m 정도 되는 막대기다. 아, 나무 막대기다. 이거.
각목으로 저는 바로 머리를 맞았고 넘어졌을 때도 계속 뭐 발로 밟고 주먹으로 때리고 계속 맞았던 것 같아요.
조 씨는 갈비뼈와 코뼈가 부러지는 등 크게 다쳤습니다. 당분간 배달 일도 할 수 없게 됐습니다. 사장은 취재진에게 배달비를 빼돌린 적은 없다면서도 때린 사실은 인정했습니다.
계속 시비 걸고 그랬던 사람이라서 제가 참다 참다 못 참고 지금 좀 폭발을 한 거긴 한 건데.
남양주 남부경찰서는 사장 김 씨를 특수폭행 혐의로 입건해 수사 중입니다. JTBC 김지성입니다.